지난주는 많은 일이 있어서 정말 숨가쁜 한 주간이었습니다. 북미 정상회담도 있었고 또 지방선거도 있었고 월드컵도 있었습니다. 이 북미 정상회담은 보는 사람에 따라 다르게 평가할 수 있지만 역사에 기록될 만남이었다라는 사실은 부인하기가 어렵습니다. 또 지방선거도 또 여당의 압승이라고 또 말들을 하죠. 광역단체장 17곳 중에서 14곳을 여당이 차지했으니 그리 틀린 말은 아닙니다. 수구 보수 세력의 몰락이라 표현하는 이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또 너무나 한쪽으로만 치우친 것 같아 약간의 우려가 있습니다. 새도 좌우의 날개가 있어야 날 수 있듯이 정치에서도 좌우의 날개가 균형을 잡는 것이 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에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이렇게 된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여당이 잘해서 이런 결과가 나왔다고 말하는 이들은 거의 없습니다. 문재인 대통령의 인기가 너무 높고 무엇보다 야당이 너무 못했기 때문이라 대부분의 사람들이 말합니다. 전직 대통령이 탄핵당하고 구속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그전 대통령도 구속 상태입니다. 이런 현실에서 민심을 전혀 읽지 못하고 구태 정치를 되풀이했기 때문이라 많은 이들이 말하죠. 야당은 이런 상황을 엄중히 받아들이고 근본적인 자기 혁신을 꾀하지 않으면 다시 살아날 가능성은 거의 없습니다. 이렇게 정치권은 반성하고 쇄신해야 됩니다. 그런데 반성하고 반성해야 하는 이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기독교인들입니다. 아니, 기독교가 뭘 잘못했기에 반성해야 합니까? 언제부터인가 기독교 앞에 보수라는 말이 따라다닙니다. 보수 기독교 세력이라고 말하죠. 보수라는 말이 나쁜 뜻은 결코 아닙니다. 저도 어떻게 보면 굉장히 보수적인 사람입니다. 저 그렇게 진보적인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 오늘날 한국 사회에서 통용되는 그런 보수는 아닙니다. 한국 사회에서 보수라는 말은 나쁜 뜻으로 많이 쓰이죠. 변화를 싫어하고 기득권 세력을 옹호하고 정직하지 않고 부패한 사람들, 심지어 친일 집단에게 보수라는 말을 씁니다. 원래 보수라는 뜻이 이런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보수라고 하면은 전통과 가치, 체제를 중요시하는 이들을 말하는데 이런 내용은 없어지고 온갖 부정적인 의미만 가지고 있습니다. 자칭 보수라 말하는 사람들 중에는 소위 합리적이고 건전한 보수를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그런데 세상 사람들은 언젠가부터 보수 기독교라고 부릅니다. 물론 기독교 안에 보수적인 사람도 있고요. 또 진보적인 사람도 있죠. 그러나 세상 사람들이 보기에는 기독교는 그냥 보수 기독교일 뿐입니다. 그것도 나쁜 뜻으로 말입니다. 변화를 싫어하고 기득권 세력을 보호하고 정직하지 않고 부패해 있고 심지어 친일이라는 뜻으로 보수 기독교라고 부르지요. 아니 어쩌다 이렇게 되었을까요? 지금까지 기독교가 정권과 어떤 관계에 있었는지 살펴보면 세상 사람들의 비판이 그리 부당하지 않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보수 정권에 대해서 기독교는 거의 용비어천가 수준으로 정치 지도자들을 찬양했어요. 무비판적으로 정권을 옹호하고 특정 정치 집회에 성도들을 동원하기도 했죠. 이런 상황에서 기독교는 전 정권의 공범으로 치부되고 사회적 영향력을 잃어가고 신뢰도는 하락했고 존재감도 미미해졌습니다. 이런 말이 좀 불편하실 수도 있지만 맞는 말입니다. 안타깝지만 사람들은 더 이상 기독교를 신뢰하지 않습니다. 보수 정치권과 똑같이 생각합니다. 신뢰하지 않는데 어떻게 전도가 되겠습니까? 너나 잘해 라는 말을 들을 뿐이죠. 이런 상황에서 보수 정치권뿐만 아니라 기독교도 이번 선거를 통해 심판받았다고 여겨야 합니다. 그렇기에 뼈를 깎는 자기 반성 없이는, 철저한 자기 회개 없이는 신뢰를 회복하기 어렵습니다. 당연히 지금 정권에 대해서도 무비판적으로 찬양하면 안 됩니다. 예전 정권에 비해 다소 진보적인 정권이긴 하지만 이 정권을 찬양한다고 보수 기독교가 칭찬받는 기독교가 되는 것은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렇다면 우리 기독교는 정치와 어떤 관계를 맺어야 될까요? 기독교인들은 정치 지도자들을 어떻게 대해야 합니까? 오늘 성서정가에 따라 주시는 구약성경 시편의 하나님의 말씀은 오늘 시편 20편입니다. 지방선거 후에 주시는 말씀으로서 이보다 더 시적절한 말씀은 없을 겁니다. 특히 지도자를 위해서 우리가 무엇을 해야 하는지 알려주는 시죠. 우리 1편 1절부터 3절까지 말씀, 20편 1절부터 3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환난 날에 여호와께서 네게 응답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의 이름이 너를 높이 드시며 성소에서 너를 도와주시고 시온에서 너를 붙드시며 네 모든 소제를 기억하시며 네 번제를 받아주시기를 원하노라. 셀라. 아멘. 여기서 2인칭 너라는 단어가 이 시편 20편에는 많이 나오는데 이것은 바로 왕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은 너라는 단어 대신 모두 임금이라는 단어를 사용합니다.
이 시가 지었었을 때 이스라엘은 왕국 시대입니다. 이 시는 다윗 시대에 불려지던 노래로 특히 예배 때 불려지는 찬양이라 학자들은 말합니다. 또한 당시는 전쟁이란 것이 일상적으로 일어나던 시기인지라 전쟁 전에 불려지던 노래라 보는 학자들도 있습니다. 이 시는 대부분 왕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왕이 어려울 때면 하나님 왕을 도와주시고 또 왕을 높여주시고 왕이 드리는 소제와 번제와 같은 제사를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거의 용비어천가 수준입니다. 4절과 5절에서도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왕의 모든 소원을 이루어 주시고 모든 계획과 기도가 뜻대로 이루어지기를 기도합니다. 그리고 왕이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하고 하나님은 이 모든 것에 응답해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기도문입니다. 그런데 7절과 8절은 조금 분위기가 달라집니다. 오히려 6절에서 9절로 넘어가면 자연스럽게 읽힙니다. 우리 6절과 9절, 6절과 9절 말씀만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자기에게 기름 부음 받은 자를 구원하시는 줄 이제 내가 아노니 그의 오른손에 구원하는 힘으로 그의 거룩한 하늘에서 그에게 응답하시리로다. 9절 여호와여 왕을 구원하소서. 우리가 부를 때에 우리에게 응답하소서. 아멘. 6절에서 시인이 이제 알았습니다 라고 말을 하면서 하나님이 택하시고 세우신 왕을 구원하시는 줄 알았다는 말입니다. 9절에서 하나님께 왕을 보호하고 구원해달라는 내용이 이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시는 1절서부터 9절까지 중 무려 7절에 걸쳐서 전체적으로 보면 왕을 찬양하는 내용입니다. 근데 시인이 이런 찬양에만 그치지 않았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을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7절과 8절 말씀입니다. 어떤 사람은 병거, 어떤 사람은 말을 의지하나 우리는 여호와 우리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리로다. 그들은 비틀거리며 엎드러지고 우리는 일어나 바로 서도다. 아멘. 이 병거와 말을 의지한다는 말은 오늘날 말로 하면 미사일과 핵과 같은 전쟁 무기를 말합니다. 전쟁을 앞두고 있는 사람에게 전쟁 무기는 매우 중요하고 반드시 챙겨야 됩니다. 그러나 중요하고 필요하기는 하지만 그것에 절대적으로 의지하지 말라고 시인은 충고합니다. 오직 하나님의 이름을 자랑하라.
여기서 자랑하다라는 말은 믿다, 신뢰하다라는 의미를 갖습니다. 전쟁 무기가 중요하지만 전쟁은 오직 하나님께 달려있다는 말입니다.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신뢰할 때 전쟁에서 승리할 수 있습니다. 병거와 말이 중요해도 그것이 전쟁의 승패를 가르지 않습니다. 오히려 전쟁 무기가 좀 부족해도 오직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을 자랑할 줄 알아야 합니다. 왜 그렇겠습니까? 하나님이 진짜 왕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모든 것을 이루어가기 때문입니다. 임금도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어찌 보면 왕이 좀 듣기 어려운 말일 수도 있어요. 아니, 내가 지금까지 내 능력으로 지금까지 이끌어왔고 모든 것이 내 힘으로 이루었다 해도 과언이 아닌데 내가 한 것이 아니라니, 그리고 내 위에 진짜 왕이 있다니, 그분이 다 이루었다니, 이런 말을 들으면 왕으로서 기분은 썩 좋지 않을 겁니다. 그렇기에 오히려 시인은 진정으로 왕을 위해 기도하는 사람이에요. 단순히 어용 시인이 아닙니다. 아첨꾼이 아닙니다. 왕이 듣고 싶어하는 말만 하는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진짜 해야 할 말을 하는 시인이었어요. 그 결과에 대해서도 주저하지 않고 표현합니다. 8절에서 그들, 즉 병거와 말을 의지하는 자들은 엎드려집니다. 서 있는 것 같지만 쓰러집니다. 성공하는 듯 보이지만 결국 망한다는 말입니다. 반면 하나님을 의지하는 자는, 하나님을 자랑하고 의지하는 자는 바로 섭니다. 쓰러지는 것 같지만 다시 일어서는 사람이에요. 망할 것 같아 보이지만 망하지 않는 사람입니다. 더 큰 왕, 아니 왕의 왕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기 때문입니다. 물론 이 말은 전쟁을 하는데 아무 준비를 하지 않아도 좋다는 뜻은 아닙니다. 전쟁 준비하지도 않고 그냥 찬송과 기도만 해야 된다는 뜻은 결코 아니에요. 최선을 다해 준비해야 됩니다. 전쟁을 하는데 병거도 준비하고 말도 준비해야죠. 다만 그것에만 의지하지 말고 진짜 왕인 하나님을 의지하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이 하시고 하나님이 주도하시고 하나님이 이루실 그 일에 내가 참여한다는 의미입니다. 그렇기에 내가 의도한 대로 되지 않더라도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 뜻에 순종할 수 있습니다. 시인은 왕에게 이런 왕이 되어달라고 말합니다. 시인이 진짜 말하고 싶은 말은 바로 이거예요. 인간이나 전쟁 무기나 명예와 권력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오직 하나님께 순종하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시인은 왕을 격려하고 축복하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라는 충고의 말을 잊지 않았습니다.
우리 기독교인들은 지도자들, 특히 정치 지도자들을 위해서 이런 태도를 가져야 됩니다. 먼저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해야 합니다. 한편으로는 지도자들을 격려하고 축복해야 합니다. 그런데 나랑 정치적 의견이 맞아야 격려하고 축복하는 이들이 있어요. 또 다르면 격려 대신 비난하고 축복 대신 저주합니다. 저주까지는 아니더라도 일부러 축복하려 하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기독교인이라면 지도자를 지지하건 지지하지 않건 무조건 축복하고 기도해주는 일이 필요합니다. 지지하고 지지하지 않는 것은 개인적인 성향이에요. 그것을 우리가 강요할 수도 없고 강요해서도 안 됩니다. 우리가 부모에게 강요하지 마시고 자식에게도 강요하지 마십시오. 지지하는 사람이 다른 분들이 서로 토론하는 것은 너무나 좋은 일입니다. 권장할 만한 일입니다. 그러나 강요하지는 마십시오. 저는 이런 분들 압니다. 너 그 사람 찍을 거면 이제 연락도 하지 마. 웃는 분들 많은 거 보니까 여러분들도 혹시 그러지는 않으셨겠죠. 강요하지 마십시오. 이해가 돼도 이해가 안 돼도 강제로 내 의견에 맞추려 하지 마십시오. 그 의견을 존중해 주세요. 그 의견이 다르다고 해서 우리나라 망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일단 지도자로 선출이 되면 무조건 먼저 축복해 주십시오. 지지하건 지지하지 않건 진심으로 축복해 주세요. 오늘 시편 말씀처럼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그를 도와주세요. 그의 소원과 계획을 이루어 주세요. 그 기도에 응답해 주세요. 정말 마음껏 축복해 주시기 바랍니다. 내가 지지하지 않았지만 하나님이 허락하셨기에 그 자리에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허락하셨는데 저주해서 되겠습니까? 그럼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죠. 내가 지지하지 않았지만 그 지도자가 잘해야 됩니다. 잘못해보세요. 그 피해는 고스란히 시민들의 몫이 아닙니까? 그리고 하나님은 그런 자의 자리를 폐하기도 하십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를 끌어내시기 전까지 우리는 그가 잘할 수 있도록 격려하고 기도해야 됩니다. 지도자를 위해서 기도하는 것은 결국 우리를 위해서이기 때문입니다. 지도자가 잘해야 시민들이 편안합니다. 또 우리가 격려하고 축복하면 더 잘할 수 있습니다. 물론 맹목적인 찬양도 안 돼요. 소위 보수 기독교가 보수적인 지도자들을 무조건 찬양해서 문제였습니다. 이는 무조건 비판하고 정죄하는 것과 똑같이 좋지 않습니다.
내가 지지하는 사람일지라도 정당한 근거를 가지고 비판할 수 있어야 됩니다. 아무리 잘한다 잘한다 하더라도 비판이 없으면 썩기 마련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결과를 보고 있지 않습니까? 잘못하고 있을 때는 비판하고 경고하는 일도 필요합니다. 정치 지도자가 아무리 잘하고 있더라도 실수하지 않도록 시민들이 깨어서 지켜봐야 됩니다. 필요하면 비판도 하고 경고도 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그래서 오늘 시인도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왕을 격려하고 칭찬하고 축복하다 하나님이 아닌 병거나 말을 의지하면 어떻게 되는지 분명히 경고하고 있습니다. 기독교인은 이렇게 지도자를 칭찬하고 축복하기도 해야 하고 또 비판과 경고도 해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근거로 삼아야 됩니까? 마지막으로 그 근거가 무엇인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세상 사람들도 나름 기준이 있어요. 가령 물가라든지 또 집값이라든지 주가와 고용률과 같은 지표, 또 북한을 어떻게 다루고 우리나라 안보를 어떻게 다루는지에 대한 그런 지표를 가지고 지도자와 정부를 비판하죠. 아마 현 정부와 대통령에 대해서 이에 대한 서로 다른 평가를 내릴 수 있을 겁니다. 그리고 그에 따라서 내리는 그런 비판이 서로 다르기도 합니다. 정당한 근거를 가지고 하는 비판이라면 어떤 경우라도 오케이, 좋습니다. 그러나 대부분의 사람들은요, 전문가가 아니면 저를 포함해서 대부분의 사람들은 정당한 근거를 가지고 비판하기는 너무 어렵습니다. 그저 신문이나 뉴스에서 보여주고 들려주는 것에 따라서 우리가 받아들이고 비판할 수밖에 없지요. 그래서 내가 어떤 뉴스를 듣느냐, 어떤 신문을 접하느냐에 따라서 그 비판이 달라지게 되어 있습니다. 또 때로는 확인되지 않은 가짜 뉴스를 근거로 비판하고 옹호하는 경우도 너무 많아요. 물론 그것을 보는 사람들은 가짜 뉴스라 생각하지 않고 진실이라고 믿습니다. 또 우리는 이성적으로 판단하기보다는 이 감정에 이끌리는 경우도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성적으로 판단을 하지요. 그래서 잘못 판단할 때가 사실 너무나 많이 있습니다. 또 자신의 경우를 극대화해서 판단하는 경우도 조심해야 됩니다. 내가 살만하면 이 나라가 살만한 거고, 내가 어려우면 나라 전체가 어렵다고 판단을 하죠. 나와 같은 사람도 잘 살게 해달라고 말하고 또 정책을 마련해서 입안하고 실행하는 사람들도 이런 소수의 사람들의 의견에 귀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하더라도 그런 과정에서 나타나는 자그마한 것을 가지고 전체가 어렵다 이렇게 말하는 것도 피해야 될 겁니다.
그렇다면 전문적인 지식도 없고 이런 여러 가지 뉴스들도 우리가 신뢰할 수 없다면 어떻게 판단을 내려야 됩니까? 판단 중지하고 아무런 비판도 하지 말아야 될까요? 아무것도 읽지 말고 보지 말고 그냥 가만히 있을까요? 아닙니다. 우리가 읽을 건 읽고 볼 건 보고 균형 잡히게 여러 가지 것들을 다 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으로 판단하는 일입니다. 기독교인은 우리 안에 성령님이 함께하기에 이 영의 판단을 내릴 수가 있고 그 영의 판단이 중요합니다. 그것은 내 감정이나 느낌이 아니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인가 아닌가를 영의 눈으로 볼 수 있어야 한다는 말이에요. 왜냐하면 하나님은 이미 이 세상에서 우리보다 앞서서 일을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 일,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우리가 무엇으로 분별할 수 있겠습니까? 우리의 이런 육적인 눈으로 분별할 수 없고 오직 영의 눈으로만 분별할 수 있습니다. 이런 기준으로 지도자를 바라보고 정부를 바라볼 줄 알아야 돼요. 이 지도자가 지금 말과 병거와 같은 인간적인 수단에 의지해서 또 거기에 휘둘리는 사람인지, 그리고 사람을 보며 사리사욕을 채우는 사람인지 분별할 줄 알아야 돼요. 이들을 비판하고 경고하는 일은 기독교인의 사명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지도자가 모두 기독교인이 되어야 될 필요는 없어요. 기독교인은 아니지만 하나님이 하시는 일에 참여하고 하나님께 쓰임받는 사람들이 분명히 있습니다. 성경을 보면 우리 바사왕 고레스와 같은 인물이 그런 사람입니다. 그는 하나님을 분명하게 섬기지는 않았지만 하나님의 뜻에 따라 이스라엘 백성을 포로에서 풀어주는 사람이었습니다. 풀어주던 그런 왕이었습니다. 이들은 자신도 모르게 하나님 일에 참여하고 그 이름을 자랑하는 사람들입니다. 이런 사람들이 분명히 있는데 세상 지표로는 이런 사람들이 보이질 않아요. 기독교인은 아니지만 이런 지도자를 더욱 칭찬하고 격려하고 우리도 그가 하는 일에 함께 참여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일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물론 기독교인 중에 사회 속에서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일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런 사람이라면 분명하게 드러나는 지표를 비교하고 현재 상태를 평가할 줄 알아야 됩니다. 당연히 그래야 돼요. 그러나 이런 경우더라도 전문적인 지식을 가진 그리스도인도 하나님이 지금 여기서 하는 일을 분별할 수 있어야 돼요. 전문가로서 얻은 지식들, 그런 것들을 하나님의 눈으로 해석하고 분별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지도자가 하나님과 함께 가는지 아닌지를 분별할 수 있어야 됩니다. 바로 이게 우리의 판단 근거예요. 영의 눈으로 분별이 가능한 일입니다.
장황하게 말씀드린 것 같지만 간단합니다. 오늘 시인처럼 지도자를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그 지도자를 내가 지지하건 지지하지 않건, 내가 그를 위해서 투표를 했건 안 했건 간에 일단 선출되었다면 진심으로 축복하고 격려하십시오. 그러나 비판과 경고도 잊지 마십시오. 특히 기독교인으로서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분별하고 그 일을 기준으로 지도자도 비판하고 경고도 주십시오. 너무나 당연한 말이어서 아멘 소리도 잘 안 나오죠. 이 당연한 것들을 기독교인들이 안 해왔습니다. 정권을 무조건 찬양하고 아니면 무조건적으로 비난을 해서 사회적으로 기독교도 신뢰를 잃어갔어요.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기독교가, 그리스도인들이, 목사들이 분별하지 못해왔습니다. 사랑하는 자매 형제 여러분, 나쁜 의미로서 보수 기독교의 이미지를 벗어버려야 됩니다. 우선은 내 이익이나 감정 그리고 정파에 휩싸이지 말고 지도자들을 위해 기도해 주십시오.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분별하고 그 근거로 지도자들에게 칭찬과 격려, 또 때론 비판과 경고도 주저하지 마십시오. 그럴 때 대한민국도 새로워지고 우리 기독교도 칭찬받는 종교로 거듭 태어나게 되기를 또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